새해를 맞이해 더욱 풍성해진 1월 멤버십 더블할인 혜택 알려드릴게요. 새해는 든든하게 시작하라고 배가 빵빵해진 혜택 준비했어요. GS 슈퍼마켓과 GS 프레시 온라인에서 1만원의 스페셜한 혜택이 또르르 쏟아진답니다. 뚜레쥬르에서 1,000원당 300원 할인으로 먹고 싶은 빵을 마음껏 골라보세요. 알짜배기 문화 혜택을 쏙쏙 골라 가져왔어요. 뮤지컬 플래시댄스 최대 50% 할인, 전시 나의 어린왕자에게 50% 할인, 공연 아빠!사랑해요 70% 할인. 이 스페셜한 혜택들 1월에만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서두르세요. 이렇게 끝나면 더블할인 혜택이 아니죠. 배스킨라빈스 파인트 40% 할인, CGV 온라인 최대 8,000원 할인이 제공돼요. 이 정도면 특별한 새해 보낼 준비 되셨겠죠?